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이번에는 한덕수 재판 관련인데, 한덕수가 다 뭐 공직생활 40년을 걸고 자기는 결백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, 아니 증거들이 다 있는데 그 공소사실을 전부 다 부인하면 이게 부인하고 결국은 어떻게 될 건가? 공소사실을 다 부인하면서 이 모든 건 윤석열 책임이다, 그렇게 주장을 한 거잖아요. 결국은. 예? 자기는 잘못이 없다. 다 윤석열이 합법적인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자기한테 명령 내린 걸 자기는 따르기만 했을 뿐이다. 그런데 윤석열은 <laughs> 내가 명령한 게 아니라 알아서 지그들이 알아서 했다. 예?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럼 둘이 완전히 반대잖아요. 딱 이게 부딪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? 자, 법이 알아서 잘 판단하겠지만 한덕수는 제가 볼 때는 30년형은 받지 않을까. 적당히 비비고 적당히 인정할 거 인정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형량을 줄이는데 훨씬 좋지, 모든 걸 다 부인해버리면 이게 형량이 줄어들겠습니까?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어쨌든 한덕수는 윤석열한테 다 떠밀면서 빠져나가고 싶어라 하더라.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. 네.